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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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간지러운 건가?
오늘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패딩을 안 입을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Reversible로 제작되어서 두 가지 방향으로 입을 수 있는 셔터의 구스다운을 입고 한강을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 이너로 가볍게 스웨트셔츠를 입어주고 팬츠는 여유로운 와이드 데님 팬츠를 입어주고 신발은 전체적인 분위기에 잘 맞게 캐주얼한 뉴발란스 574 블랙 색상을 신어주었는데요. 가볍게 입을 때는 이렇게 좀 캐주얼한 맛으로 입어주면은 지나가는 뒷모습이 되게 편안해 보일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이렇습니다. 요즘에 가장 큰 고민이 있는데요. 유튜브에 대한 고민인데 한번 <laughs> 들어보실래요? 유튜브 특성상 채널의 주제나 방향이 한 가지로 딱 정해질수록 반응이 좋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남성 패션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다양한 이야기를 다루고 싶어도 사실 다른 주제의 영상을 만들면은 반응이 <laughs> 엄청 좋지는 않더라고요. 뭔가 딱 수치적으로 봤을 때 말이죠. 근데 저희가 요즘에 몇 가지 새로운 컨텐츠를 좀 시도해보고 있잖아요. 뭐 이달의 공간들 왜 이렇게 입었어? 뭐 이런 거나 또 앞으로 좀 시도해볼 몇 가지 컨텐츠들이 더 있는데요. 이것들 대부분이 패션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좀 라이프스타일의 경험의 전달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진행하고 있거든요. 저희 채널은 단순히 패션 유튜버 말고 나를 이루는 좀 방대한 삶을 다루는 도서관 같은 채널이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처음부터 생각했던 이 썅마이웨이 채널의 본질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패션 컨텐츠가 꼭 아니더라도 재밌게 뭔가 같이 즐겨주시다 보면은 아마 저랑 같은 생각을 갖게 되시지 않을까. 네, 꼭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번 겨울엔 이런 빨강색이 생각보다 제 눈에 많이 밟히더라고요. 강렬한 색상이지만 매치만 좀 잘한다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니트는 반즈몸 니트인데요. 울 내푸사 원사가 사용되어서 이렇게 초코칩 쿠키처럼 색깔이 숑숑 박혀있는 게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잘 들어서 매력적인 니트입니다. 지퍼에도 황동색 지퍼가 사용되고 소매 립이나 밑단 립까지도 빈티지한 느낌을 더 해주고요. 핏감이 굉장히 안정감이 있다 보니까 한번 입어보시면 손이 많이 갈 친구일 것 같습니다. 특히 가장 매력적인 것은 등 쪽에 있는 자카드 패치인데요. 이외들의 이번 시즌에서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서 저는 되게 재밌는 재미였습니다. 이야기가 담긴 옷들은 저는 언제나 적극 찬성입니다. 팬츠는 셔터의 워크 팬츠인데요. 굉장한 역사를 자랑하는 영국의 브리즈번 모스 원단을 사용해서 색상이 살결처럼 부드러우면서도 노릇한 게 진짜 예쁜 팬츠입니다. 입어보시면은 굉장히 탄탄한 느낌의 바지인데 겉면이 엄청 부드럽거든요. 샌드 워싱을 통해서 이런 터치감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입어보시고 만져보시면은 아마 와 좋은데! 라는 말이 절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와이드한 핏감의 무릎의 패치가 전체적인 느낌을 잡아주고 트위스트 절개 디테일로 실루엣을 잘 잡아줘서 너무 이쁜 것 같지 않나요? 뭐 허리에 비저도 있어서 되게 편하기도 하더라고요. 다만 만듦에 있어서 가격대가 조금 올라가는 점이 단점으로 느껴질 수 있어서 부담이 되신다면 다른 바지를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제 눈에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우터는 가계부 영상에서 짧게 소개해드렸던 벨리의 코듀로이 detachable goose down인데요. 이름처럼 팔을 분리해서 패딩 베스트처럼 연출할 수 있어서 약간 날 좋은 날에는 이렇게 베스트로 입어주어도 너무 좋죠. 이 친구는 코듀로이 원단으로 덮여 있어서 되게 보기만 해도 곰처럼 따뜻해 보이기도 하고 그냥 패딩이랑 좀 다른 느낌이 나서 되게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코듀로이로 잘못 만들면은 좀 올드해 보이기 쉽잖아요. <laughs> 근데 이 친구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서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은 작년 FW에 저와 함께 가을 겨울을 보내고 일본 여행 때도 저와 함께였던 디글의 MA1 나일론 플라이트 자켓입니다. MA1으로 유명한 곳들은 정말 많이 있지만 지금까지 제가 입어본 MA1 중에서는 가장 매력적인 MA1이었던 것 같습니다. 만듦에 있어서 전체적인 디테일과 곳곳에서 보이는 완성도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작년에도 많이 소개해드려서 자세한 설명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너는 인더로우의 Fisherman 케이블 니트입니다. 몸판을 보시면 되게 다양한 아란 케이블 패턴이 사용되어서 구석구석 되게 보는 재미가 있는 재밌는 니트인 것 같고요. 옷 자체가 짱짱하면서도 부드러워서 착용감이 좋은 게 역시 좋았습니다. 원단도 최고급 호주산 양모를 사용해서 겨울에도 입기 좋은 니트일 것 같고요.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의 색상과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색상을 골랐고요. 팬츠는 브라운 데님 팬츠를 더 소개해달라고 요청이 많아서 소개해드렸던 가먼트 다잉 카펜터 팬츠이고요. Bearded Kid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었죠. 이 바지도 좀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것 같아요. 특히 옆에서 봤을 때 되게 이쁜 바지인 것 같습니다. 바잉이 부드럽게 굉장히 잘 빠지고 와이드하고 롱한 실루엣을 잘 만들어줘서 브라운 데님으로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 되게 실루엣이 잘 맞습니다. 신발은 이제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그라더스이고요. <laughs> 이 착장 자체도 색상이 심심하지는 않지만 조금 더 느낌을 내보고 싶어서 셔터와 미안경이 만든 아이웨어 리소스 17이라는 모델을 착용해봤습니다. 가로 타원형 형태의 프레임과 더블 브릿지가 들어가 있는 되게 빈티지하게 멋스러우면서 또 특별해 보이기까지 하는 안경입니다. 쓴 것만으로도 착장에서 포인트가 굉장히 되지 않나 싶어요. 이런 안경들을 들고 오는 것만 봐도 셔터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매력적인 브랜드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셔터라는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하는 점이 다양한 컬러들을 되게 잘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좀 연출해내는 거였거든요. 이런 컬러감의 옷들을 살짝 쉽게 매치해주면 누구든지 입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니트는 부드러운 연두 색상의 니트로 두께감이 있어서 따뜻하고 색상이 굉장히 이쁜 니트입니다. 기본 래글런 니트 중에서 색깔이 좀 매력적인 것을 찾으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겨울에 칙칙한 착장에 화사함을 좀 불어 넣어줄 수 있는 친구가 아닐까. 데님은 얇게 투턱이 들어가 있고 롱하고 와이드한 기장감에 밑단이 길게 되어 있는 데님입니다. 셔터 팬츠가 키가 크신 분들께는 엄청 잘 맞지는 않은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쉬웠는데 이 데님은 M 사이즈 기준으로 저한테 너무 잘 맞았습니다. 색상도 살짝 물 빠진 듯한 색감이어서 부드러운 톤의 상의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저랑 취향이 비슷하시다면 아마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우터는 셔터의 pile wool hooded 코트이고요. 기모감이 있는 이 헤링본 문양이 가까이서 볼수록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주고요. 26온즈의 두껍고 부드러운 pile 헤링본 울 원단으로 겨울에도 적당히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요. 후드 코트다 보니까 이렇게 후드를 벗거나 쓰고 윗단추를 이렇게 잠궈가지고 A-fit으로 만들어서 입으면은 진짜 뭔가 귀여우면서도 멋스러움도 동시에 느낄 수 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단에서 느껴지는 이 둔탁하면서 오묘한 컬러도 이런 느낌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모자는 빈티지 American baseball cap 느낌을 내서 제작을 했는데요. 워싱을 돌려서 빈티지하게 만들어낸 것이 되게 이쁜 모자입니다. 챙은 뻣뻣하게 펴서 쓸 수도 있고 적당히 구부려서 써도 쓱 얹기에 좋아서 취향에 따라서 좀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봄, 여름에 제가 머리가 좀 짧았을 때 이거 네이비 색상을 굉장히 많이 쓰고 돌아다녔죠. 윤호님도 요즘에도 많이 쓰고 있는 그 모자 형태의 마이라이브러리가 원하는 컬러감과 그래픽을 좀 담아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라면은 이 모자를 재밌게 착장에 넣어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 착장은 셔터와 마이라이브러리의 맨투맨과 함께합니다. 이너로 스웨셔츠 melange 아이보리 컬러로 이렇게 부드럽게 좀 베이스를 깔아주고 그 위에 홀리선의 니트 후디 베스트를 아늑하게 얹어주고 이지하게 데님 팬츠를 같이 한번 입어주어 봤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엄청 스타일리시하거나 화려한 착장은 아니지만 일상 속에서 좀 아늑한 멋을 부리기에는 저는 충분한 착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실 평상시에는 엄청 멋 부리지도 않거든요. 여기에 날씨가 추워서 작년에 어나더오피스에서 샀던 보이저 발마칸 코트 밍크 색상을 얹어주니까 제가 말하는 아늑한 멋이 잘 느껴지지 않나요? 이렇게 마이라이브러리의 이야기가 담긴 착장을 끝으로 11월 월간상자의 마지막을 장식해봅니다. 셔터에서 2019년부터 시작된 큐레이터 시리즈라는 것이 있는데요. 옷이라는 프레임 안에 아티스트의 작품 소개 그리고 잊혀진 예술 작품들을 재조명해서 단순히 좀 옷이 아닌 새로운 가치를 사람들에게 전달하려는 아트 시리즈입니다. 셔터의 큐레이터 시리즈가 저는 되게 재밌게 느껴졌거든요. 뭔가 옷이면서도 뭔가 굿즈 같기도 하고 <laughs> 걸어다니는 미술관이 <laughs> 된 것 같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되게 재밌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름에도 이 큐레이터 시리즈를 되게 잘 입고 다녔잖아요. 또 이런 재밌는 작업물은 놓칠 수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이 큐레이터 시리즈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 스웨셔츠는 마이라이브러리와 셔터의 First Librarian Curator 스웨셔츠입니다. 앞면에는 저희가 상상할 고대의 가장 영향력 있는 도서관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을 만들어낸 데메트리우스를 그림으로 남겨왔습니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은 세상의 모든 지식과 경험들을 한 곳에 모으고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공간이었고, 이를 조직한 데메트리우스라는 인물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시기의 최초의 librarian이 아닐까 해요. 다양한 경험을 모으고 나누는 이상적인 도서관, 마이라이브러리의 가치를 추구하시는 분들과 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이 옷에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만이 만들어낸 마이라이브러리를 운영하는 첫 번째 사서가 꼭 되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데메트리우스처럼 저처럼 말이죠. <laughs>
A new colorway that caught my eye. Spending another day, another dollar on things I shouldn't.